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동이 트기 전 새벽은 만나를 받는 시간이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아침은 하나님을 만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듣고 기도를 통해 우리의 소원을 아뢰므로 하늘과 교통하는 소중한 경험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2장 8절에서 11절의 말씀을 통해 영혼의 양식을 얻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함으로 승리를 얻고자 합니다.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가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을 떠나 새로운 곳에 도착하면 언제나 유대인의 회당을 먼저 찾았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중 하나는 먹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포로기 이후 율법을 철저히 지키기 시작한 유대인들은 전 세계에 흩어져 살면서도 유대인들끼리 모여 살며 그들만의 도축법으로 짐승을 잡아 그 고기를 나누어 먹었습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바벨론 궁에서 채소만 먹겠다고 한 것도 그들이 채식주의자여서가 아니라 도축 방법이 다른 고기를 거절했던 것입니다. 그럼 이스라엘만의 도축법이란 어떤 것입니까? 먼저 짐승을 죽인 후 거꾸로 매달아 몸 안의 피를 다 뺍니다. 또한 몸 안의 내장과 그 주변에 있는 지방도 다 제거합니다. 이렇게 한 후 살코기를 삶아 남아있는 피와 지방이 빠지게 한 후 요리해 먹는 방식입니다. 맛을 위한 것이 아니라 건강을 더 고려한 방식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죄 중 하나도 바로 삶기 전 고기를 가져다가 구워 먹겠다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바로 유월절 음식입니다. 1절부터 읽어보면 1년 된 수컷 양이나 염소 중 하나를 잡습니다. 물론 그 한 마리로 나누어 먹을 만한 숫자를 이웃과 합쳐 식수 인원을 맞춘 후 말입니다.
그 양의 피를 먹을 사람들의 집 문설주와 안방에 바르고 그 고기를 무교병과 쓴 나물과 함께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도축법을 따라 삶아서 먹은 것이 아니라 이날만큼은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아침까지 먹으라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당부하신 건강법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말입니다. 이렇게 명하신 이유 중 신학적 이유는 오늘 말씀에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럼 오늘 다룰 내용은 어떤 것입니까? 본문 11절을 다시 보십시오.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하신 그 말씀 말입니다. 왜냐하면 잠시 후 내려질 10번째 재앙으로 말미암아 애굽을 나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가라고 명한 바로의 마음이 변하기 전 얼른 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내린 9번의 재앙을 통해 이스라엘은 어떻게 변했습니까? 처음 모세가 나타나 내 백성을 내어 보내라고 바로에게 말했을 때 바로는 이스라엘에게 노역을 더 심하게 시켰습니다. 이때 그들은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들이 모세의 지시를 그대로 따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아직까지는 완전하지 않고 일시적인 현상 같아 보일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에게서 모세에게로 다시 백성에게로 이어지는 명령체계가 올바로 작용하게 만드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성도가 되어야 할까요? 이 시간 주의 종들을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얼마나 철저히 순종했는가 살펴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주의 은혜가 말씀을 내 삶에 비춰보고 순종을 결심한 모든 성도들에게 풍성히 임하시길 기원합니다.